언니가 제 언니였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은 실제로 제 동생인 애한테 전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동생으로 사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실제 동생한테 전화를 해볼게요. 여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코끼리 씨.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떻게 살은 어떻게 좀 빠지셨나요, 코끼리 씨?
아, 요즘에 살이 너무 빠져서 큰일이에요. 몸이 없어질 것 같아요.
아니, 지랄하지 마시고요. 지랄은 딴 데 가서 하시고요. 저 있잖아요.
네.
우리 제 방송 여자 시청자분들이 우리 엣지가 친언니였으면 좋겠다. 내 동생으로 살았을 때 좋은 점.
없어요.
에?
없다고요.
있잖아, 너 삥 뜯겼을 때 얘기 좀 해줘요.
아, 그거는 언니 과거사가 들어가는 괜찮겠어요?
상관없어요.
6학년 때 중1 언니들이 우리를 잡겠다고 왔는데 동욱이란 친구가 달려오더니 걔 건들면 안 돼! 그 엣지 동생이야! 그래가지고 그 나를 갈구던 그 언니가 엣지 동생이야? 나랑 같이 노래방 갈래? 라고 했던 그런 썰이 있죠.
그게 내 동생으로 살면서 그거 하나 좋았다 이겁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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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내 동생으로 살면서 요것만큼은 정말 거지 같다. 정말 진짜 다른 생에서는 정말 이 언니랑은 정말 자매이고 싶지 않다.
엣지가 엣지라서요. 엣지가 엣지라서요. 내가 태어날 때부터 난 우량으로 태어나지 않았는데 나는 그냥 보통으로 태어났는데도 못난이가 되고 이런 게 싫은 거지.
그러면 다음 생에는 제 동생으로 또 태어나시겠습니까?
나는 그런 생각을 해. 언니가 우리 첫째 언니는 건 오케이야. 근데 중간에 남자 오빠가 있었으면 좋겠어.
왜?
중간에 누가 가림막이 있으면 언니 그럼 날 안 괴롭히겠지. 날 더 챙기겠지. 그러면?
내가 너 언제 괴롭혔어?
언니 문에나 걸어놓고 싸움 연습했어요? 안 했어요?
너를 내가 <laughs> 왜 문에다 걸어놓고 왜 싸움 연습을 해요?
나한테 잽잽 날리면서 야 싸움은 주먹을 이렇게 날리는 거 했어 안 했어? 난 기억이 선명해요.
난 기억이 안 나는데? 내가 왜? 사랑하는 동생한테 내가 문에 걸어놓고 잽잽을 했냐?
했었어요 언니.
됐어. 너는 앞으로 그러면은 언니의 결혼 상대자가 누구였으면 좋겠습니까?
결혼을 결심했다는 것은 그냥 그것만 그냥 고마운 사람이고 착한 사람이고 멋진 사람이에요.
나랑 결혼만 한다면 그 사람은 고마운 사람이고 괜찮은 사람이고 멋있는 사람이냐?
그냥 숨만 쉬어도 돼. 그냥 언니를 만나줬다는 것만 해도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저기 뚱땡이 씨, 저 지금 별풍선 터져갖고 그러는데요. 잘 계세요. 네, 수고하세요.
네.
이봐요 저기요님.
언니, 우리의 우상으로 결혼하지 말고 이대로 남아주세요. 제발. 너한테 시집간다 내가. <laughs>